네, 이 시간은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 절을 본문으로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눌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는 말씀은 주기도문의 전체에서 세 번째 간구입니다. 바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는 이 세 번째 간구까지 주기도문의 전반부 세 가지 간구는 하나님을 위한 간구라고 했고, 이어지는 후반부 세 가지 간구는 우리 자신들을 위한 간구라고 했습니다. 다른 말로 한다면 주기도문의 전반부 하나님을 위한 간구는 기도이면서 이 기도를 드리는 우리에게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가, 삶의 목적을 가르쳐주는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으로 기도하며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 아버지의 나라, 아버지의 뜻에 관하여 간구하면서 내가 누구를 위해 살고 무엇을 위해 사는가를 결단하며 우리의 삶의 자세를 바로잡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들의 삶의 문제에 관해서 간구하기 이전에 우리가 드리는 그 구체적인 기도 제목들의 근본 목적을 알면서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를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날마다 일용할 양식과 필요를 주셔서 우리가 먹고 살고, 또 죄 용서함을 받아서 우리도 용서의 삶을 살고, 또 시험과 유혹에 빠지지 않고 악에 지지 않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그 근본 목적이 하나님을 위하고 하나님의 다스림에 봉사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라는 기도의 의미를 함께 나누면서 우리의 기도 생활이 이 주기도문의 순서로 우리에게 암시하고 있는 그 우선순위에 맞는지, 목적에 맞게 살아가는지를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과연 우리의 관심이 하나님, 나는 이것을 하기 원합니다, 이렇게 내 뜻을 이루는 기도에 집중되어 있지는 않은지, 아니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가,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는 데에 우리가 진정 관심이 있는지, 관심의 순서를 반성하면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참 의미를 따라서 기도하고 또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뜻은 하늘에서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라고 하는 이 기도에는 이미 하늘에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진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그와 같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간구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그 풀어서 말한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우리가 묻게 된다면 막상 대답이 어렵고 쉽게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한낱 인간이 하나님의 그 크신 뜻을 어떻게 감히 다 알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신 만큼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갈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계시가 우리에게 기록되어 전해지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성경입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서 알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언급이 나오는 성경 구절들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감을 잡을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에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내 아버지의 뜻을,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우리에게 영생, 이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게 하신 것을 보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얼마나 확고한 것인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바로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뜻이라고 할 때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먼저 생각나는 말씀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뜻은 이미 구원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를 위해 늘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관계로 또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보다 앞서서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삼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하나님의 뜻은 구원받은 사람들이 이 땅에서 거룩하고 풍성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종합하면 하나님의 뜻은 세상이 구원받는 것과 그 구원받은 성도가 거룩하게 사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을 보면 예수님은 그 두 가지를 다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선한 목자이신 주님이 오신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는 구원과 그 구원받은 생명을 더 풍성히 얻게 하는 것입니다. 멸망할 수밖에 없는 죄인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신 그 구원의 은총을 믿음으로 받아들임으로써 의인으로 성도로 대우받게 된 그 구원과 생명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의인답게, 성도답게 의로운 삶으로 의화되어 가고 또 거룩한 삶으로 성화되어 가는 그러한 풍성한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시는 구원의 역사가 바로 하나님의 뜻이요, 이미 하늘에서 이루어지고 승인된 하나님 아버지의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처음 시작하실 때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며 하나님께 그 순종하고자 하는 그 의지를 분명히 나타내셨는데, 그때 예수님이 성자 예수께서 물에서 올라오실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고 또 하늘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이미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어 가시는 그 첫걸음부터 하늘에서 이미 이 구원의 역사는 승인이 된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 이루어 주신 크신 은총, 하나님의 뜻과 섭리 가운데 우리가 구원받아 누리는 풍성한 생명과 거룩한 삶으로 이끄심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뜻을 땅에서 이루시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하늘에서 이미 이루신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는 아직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고 있으니 우리가 이 기도를 하는 것이고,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이 땅에 무엇인가 누군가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다른 존재가 있고 다른 뜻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무엇보다도 인간의 타락한 의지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기계적이고 수동적인 존재로 되게 하지 않으셨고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그 자유를 하나님을 거역하고 자기의 뜻을 관철하는 데에 사용하며 죄를 짓고 말았습니다. 원죄를 가진 인간은 선한 뜻을 거역하는 타락한 의지를 가진 그런 존재가 되었습니다. 인간이 이러한 죄에 취약한 존재가 됨으로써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정직한 사회, 정의로운 사회, 또 하나님의 피조세계를 잘 보존하는 사회가 되지 못하고 그것이 어려워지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성경은 하나님의 뜻을 반역하고 악을 유발하는 사탄 마귀라고 하는 영적 존재에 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인간을 타락시킨 원인이면서 그 타락을 계속 부채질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의 마지막 여섯 번째 간구에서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시, 구하소서라고 기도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선하신 하나님의 뜻을 늘 물으며 살아가야 합니다. 앞에서 우리가 성경 말씀을 우리 몇 가지 보면서 확인했듯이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하고의 어떤 구체적인 문제이기 이전에 근본적으로 우리가 구원받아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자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근본 뜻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우리가 때로는 나의 뜻을 포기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내가 원하는 것을 방해하는 장애물이 아닙니다. 그분의 뜻은 마지못해 체념하며 받아들여야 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크고 선하신 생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그곳에서 생명을 더 풍성하게 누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체적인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어떤 중요한 일을 앞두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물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이 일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우리가 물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근본적인 뜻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구원받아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이 일을 함으로써 예수님을 잘 믿고 거룩한 성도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도움이 되는지를 우리가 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확신이 들면 그 길을 비로소 우리가 걸어가면서 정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지 확인해 가면서 우리가 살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어떤 구체적인 위치나 목표에 도달하게 되었을 때 그러한 사회적 위치 또 그러한 목표에 서 있게 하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 그 근본적인 목적을 우리가 다시 질문해 봐야 하고 그 목적을 바라보면서 그 위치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물질적 이득을 얻게 하거나 또 진학을 하거나 승진을 하거나 자격을 얻는 이러한 단기적인 목표들이 우리 인생의 최종 목적이 될 수는 없습니다. 내가 기도하면서 열심히 살아서 이룬 목표가 있어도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더 큰 목적을 위한 도구로서 그 과정으로서 나에게 여기에 있게 하셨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나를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지, 하나님의 나라가 내 삶에 임하고 있는지, 하늘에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지를 구하고 물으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뜻을 위해 우리와 함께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서 그분의 뜻을 혼자서 이루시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성도들과 함께 그 뜻을 이루고자 하십니다. 아까 읽었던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과 그 다음에 이어지는 십이 절 말씀까지를 다시 읽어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우리에게 좋은 것, 평안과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 하나님의 근본적인 뜻이지만 이 뜻은 그것이 이루어지도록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를 통해서 우리와 함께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기도 문구를 생각하면 이루어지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뜻을 이루시는 데에 우리가 기도 가운데 동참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서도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때 쉬지 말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교제의 끈을 이어감으로써 우리 안에 감사가 있고 우리 얼굴에 기쁨이 임하게 된다고 하는 것을 바울 사도를 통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도의 기도를 통해서 뜻을 이루실 정도로 우리와 동역하기를 좋아하신다는 것은 참으로 귀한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뜻을 이루기 위해 기도하는 그 사람과의 관계를 소중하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목적보다도 어쩌면 그 일을 통해서 기도하며 동참하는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더 깊어가는 그 과정에 하나님은 관심이 많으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의 기도와 관계없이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뜻을 이루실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으십니다. 평안과 미래와 희망이라는 우리를 향한 생각을 하나님께서 단독으로 다 이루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구하고 노력하지 않아도 우리가 누리고 있는 그 은혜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거저 얻은 은혜로서는 그 복을 주신 하나님을 아버지로 사귀는 데에 그것은 더 약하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이 선물을 받고도 그저 그 선물에 취해서 그 선물을 준 아버지를 마음에 또 머리에 생각에 담지 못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은 교제의 관계가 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하고 부르짖으며 동참하는 데에서 오는 것이고, 그러한 관계 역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교회 공동체를 향하여 주신 말씀이 마태복음 십팔 장에 나오는데 그 십팔 장 십팔 절 말씀이 있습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놀라운 말씀입니다. 하늘에서 이루신 하나님의 뜻을 땅에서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당신의 자녀들이 땅에서 매고 푸는 것을 하늘에서도 매고 풀어주신다라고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이어지는 십구 절 말씀을 우리가 더 보게 되면 역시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하나님께서 이토록 우리를 통해서 당신의 뜻을 이루시기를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구 절에서 바울 사도는 자신과 다른 동역자들을 하나님의 일을 함께하는 하나님의 동역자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우리의 모습이신데 우리의 삶은 어떠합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사람입니까? 자기의 뜻을 위해서만 집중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헌신하기를 우리가 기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어떤 제도나 또 프로그램이나 시설 이런 것이 아니라 단 한 명이라도 하나님과 함께 일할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 뜻에 대해 철저히 헌신하셨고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 각 사람을 통해서 이 땅에서 하늘의 뜻을 이루는 것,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보다 영광스러운 것이 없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동역자로 살아가서 우리 가정, 우리 교회, 또 이 지역, 온 땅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궁극적으로 주님 오시는 날 다 함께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짐을 경험하며 감사하는 귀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어 새 생명을 주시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귀한 역사에 우리를 기도하며 동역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기쁨으로 응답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